효과적인 구직 활동에는 전략적인 접근과 헌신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취업 시장을 성공적으로 탐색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열 가지 팁입니다. 직업 선호도를 명확히 하십시오. 경력 목표와 선호사항을 정의하여 귀하의 기술과 관심사에 맞는 직책을 목표로 삼으십시오. 이력서 및 커버레터 업데이트. 관련 경험과 업적을 강조하여 각 직업 지원서에 대한 이력서와 커버레터를 조정하십시오. 네트워크. 네트워킹 이벤트, 링크드인 및 정보 인터뷰를 통해 전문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활용하십시오. 구직 플랫폼 사용. 구직 웹사이트 및 플랫폼을 활용하여 구인 정보를 탐색하고 관련 직책에 대한 구인 알림을 설정하십시오. 연구회사. 관심 있는 회사를 조사하여 해당 회사의 문화, 가치 및 취업 기회를 이해하십시오. 인터뷰 준비. 일반적인 인터뷰 질문을 연습하고 역할에 대한 기술과 적합성을 보여주기 위해 사려 깊은 답변을 준비하십시오. 인터뷰 후 후속 조치. 인터뷰 후 감사 편지나 이메일을 보내 감사를 표하고 해당 직책에 대한 관심을 되풀이하십시오. 온라인 인지도 향상. 특히 링크드인에서 귀하의 온라인 존재가 전문적이고 최신인지 확인하십시오. 끈기 있고 인내심을 가지십시오. 구직에는 시간이 걸릴 수 있으므로 끈기 있고 인내심을 갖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전문적인 지원을 받으십시오. 구직 전략을 향상시키기 위해 직업 코치와 함께 일하거나 구직 워크숍에 참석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보너스 팁. 긍정적이고 열린 마음을 유지하세요. 구직 과정 내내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발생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는 데 열려 있습니다. 다음 팁을 따르면 경력 목표 및 포부에 부합하는 보람 있는 직업을 찾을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구직은 하나의 여정이며 모든 단계가 올바른 기회에 더 가까워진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